แววความซูไหมชาแนลถ่ายใช่ไหมแต่เขารู้ว่ากินเก่งมากม먹กเ็ไปร้ตเานนี้ 라디크라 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 코리오입니다. 저는 오늘 친구랑 프롬퐁의 엠포리움 백화점 근처에 있는 쌀국수 집에 갈 건데요. 굉장히 유명한 쌀국수 집이래요. 근데 저는 사실 한 번도 안 가봤습니다. 친구가 추천해줘가지고 같이 가기로 했는데요. 한번 친구랑 만나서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메탐난라. 아니요. 유한해. 지님이루카 예요? ช่วงนี้ไม่ค่อยมีลูกค้าเยอะเล่้ร้านตัดผมปอดแล้วเหรอเปิดค่ะก็ตัดผมอย่างเดียวนะค่ะอ๋อเราก็อยากตัดผมยากผมยาวมากเลยว่ะจริงเหรอเข้มไหมจ่ายเงินก็เร่วันนี้โทรเช็คเรานะก็สี่โมงเย็นก็ยังกินได้อยู่ก๋วยเตียวเหรอใช่ค่ะโอเคอร่อยเหรอไม่ค่อยกินนะจริงเหรอก็อ่อยนะเมื่อก่อนก็คนเกาหลีไต้หวันจีนที่นี่กินเยอะอ๋อใช่ค่ะ 저와 본사울 위지나타규태원이요내 오빠는 코이 파규 태원이네 저희가 가는 쌀국수 집은 수품이 26길로 들어가시면 돼요. 한 3분 정도 걸어오면 도착하는 집이고요. 위치는 제가 구글지도 영상 설명란에 첨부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아 메뉴판에 한국 분들이 많이 오셔서 그런지 한국말로도 써 있네요. 주문한거에 나왔습니다 친구가 시킨거는 똠냥 국물이고요 제가 시킨거는 그냥 일반 하얀 국물입니다 네, 이거는 생선 껍질 튀긴거고요 네, 오렌지 주스 시켰는데 여기서 직접 만든거랍니다 굉장히 진하고 맛있어요 요거를 네, 넣어야지 맛있습니다 쌀국수 는 고춧가루 설탕 그 다음에 땅콩 그 다음에 식초 마지막으로, 이거, 액젓까지 조금씩 넣어줘야지 맛있어요. 이렇게 먹어야 맛있어요. 알로이, 나, 거리후알 나. 맛있다. 살로이 Welcome to my c h 국물이 좀 다른 집보다 진하고요. 네, 맛있는 것 같습니다. 왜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지 알것 같아요.

เมื่อ는데도요คนเ무อ습มากมาสั่งใช่ไหมก็ต้องนั่งรอนานมากถ่ายใช่ไหมแ้วเขารู้ว่ากินเก่งมากวันนี้ว่าน้ำกี่ชั่วโมงคะชั่วโมงครึ่งว่าน้ำไม่เป็นจริงๆแล้วว่าวิ่งนะทุกวันบางวันก็ไม่ไปก็จะวิ่งจต่ทีมพร้อมพงใช่ไหมเราก็ไปเอกมัยเราก็กลับมันเปเ้กาเลยอบัก็ชอบเรื่องอะ 여기드나마이크로인록이라는 돼지고기 꼬치도 시켰습니다. 소스에 이렇게 찍어서 먹는 음식이에요. 제 입맛에는 이렇게 막 맛있지는 않아요. 이거는 구운 건데요. 저는 이록신 튀긴 거를 더 좋아해요. 바로에. 튀긴 게. 루친 바삭거리스요 돼지고기 꼬치. 오이. <목소리> 아빠가 <laughs> 로루신 먹어요. 호식으로 아이스크림 먹으러 엠커티어 백화점에 와 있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여기 스웬센이라는 아이스크림 가게이고요. 한국으로 치면은 베스킨 라빈스 같은 데인데요. 여기 아이스크림 굉장히 맛있습니다. 가 아니, 다이 같이 앉을 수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지금 따로 앉았습니다. 여기는 아이스크림이 굉장히 이쁘게 생겼어요. 이런 아, 식으로 판매를 합니다. 친구 잉이 시킨 아이스크림 나왔는데요. 와 이쁘게 생겼어요. 초코라 아이틴펜 스트로베리 차이네. 어 그리고 초콜렛이랑 스트로베리랑 같이 있는 거예요. Yes. 바나나도 있어요 먹어 먹어 먹고 갈래? 라면 먹고 <라미> 갈래? 제발 <laughs> 아, 제꺼 나왔습니다 제꺼는 녹차맛 아이스크림이에요 거기 막 아가나 양대치이래장롱냉면 강날빰빙수와 강날빰빙수와 맛있어요 있어요? 네뚱뚱해요 뭐하냐고? 뚱뚱해요 뚱뚱하냐고? 어라 <laughs> <저라. 웃음> 나도 <웃음> 나도 <웃음> 나도 나도 뚱뚱해 진짜 뚱뚱해요 오늘은 <laughs> <날은> 많이 먹고 <laughs> 아니야 안 뚱뚱해 다 먹었습니다 와 너무 배불러서 조금씩 남겼어요 아, 진짜 배불러요 진짜 <laughs> 진짜 배불러 yeah. 맛있어? 맛있었어? 아이스크림 친구가 사줬어요 거꾸나 이십 이십 저희 이제 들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아이템 거꾸나 그나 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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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들어가> 마스 주세요 <웃음> 알겠어요 <웃음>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 봐요. 다음 주 봐요. <laughs> 또 만나요. 또 만나요. 바이바이.